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TV의 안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 소사본동에 나와 있는데요. 소사역과 역곡역 사이에 있는 현장입니다. 단독 아파트 현장이고요. 전용 면적 99.5제곱미터, 방 4개가 있는 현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길이는 5m 10이 나오고 있는 현장이고요. 방 사이즈가 모두 좋은 현장입니다. 역곡역이나 소사역에서 포룸 현장을 찾는다면 이 현장을 추천드리는데요. 가격은 많이 내려서 포룸 현장 2개가 남아있는데요. 5억 후반에서 6억 초반이면 살 수 있는 현장입니다. 지금부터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룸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4칸이 키 큰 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여유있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한 칸은 전신 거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미닫이로 시공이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내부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거실 폭이 상당히 좋은데요. 거실 폭이 5m 10이 나오고 있습니다. 6인용 소파 놓고도 대형 TV를 놓으셔도 딱 좋을 만한 사이즈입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현장의 특징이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는데요. 테라스 폭은 900이 나오고 있고요. 길이는 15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길이가 상당히 긴 테라스고요. 이 현장은 역곡역과 소사역 중간에 있는 단독 아파트 현장인데요. 포룸 현장에 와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이고요. 싱크대는 11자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6인용 식탁 놓을 만한 자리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양문형 냉장고 2대 배치 가능합니다.
인덕션 3구 쿡탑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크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주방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고요. 수납 선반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를 수납할 수 있는 수납 선반이 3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긴 큰 방인데요. 큰 방 사이즈 4m에 3m 80이 나오고 있습니다. 12자반 장롱 들어갈 수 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된 현장입니다. 화장실 입구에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키 큰 장 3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도 기본 시공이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화장대 옆에 수납장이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이고요. 환기창 시공이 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는 여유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비데는 무상 옵션으로 주어지고 있고요. 여긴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 3m 5에 2m 90이 나오고 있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고요. 세 번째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2평 정도 되는 다용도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긴 세 번째 방입니다. 3m 20에 2m 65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방 또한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배치 가능한 현장이고요. 전실 바로 옆에 네 번째 방인데요. 3m 40에 2m 65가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방과 네 번째 방 사이즈가 비슷하고요. 이 방 또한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배치 가능한 현장입니다. 이 현장은 방 사이즈가 모두 크게 시공된 현장이고요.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 파티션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비데는 안방과 함께 메인 욕실도 무상 옵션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 현장은 소사역과 역곡역 사이에 시공된 나홀로 아파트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거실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5m 10이 나오고 있고요. 거실 앞에 나갈 수 있는 폭이 90cm에 길이가 15m나 나오는 길이가 좋은 테라스가 있는 현장입니다. 역곡역이나 소사역 근처에서 포룸을 찾는다면 이 현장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